하는 거잖아. 6개 그리고 막 했던 거 기억나죠? 맞죠? 6개 중에 막 X 치고 막 동그라미 치고 막 했던 거 기억나죠? 맞지?
네.
네, 그런 거예요. 자, 2차 방정식의 두 근 중 한 근이 뭐라고 했어?
2차 방정식.
네. 네, 그래. 자, 보자. 자, 이거 두 근이 있겠죠? 맞죠?
네.
네. 자, 이거 두 근이 있겠죠? 맞죠? 이거 두 근부터, 파란색 두 근부터 구하고 시작합시다. 요거 맞아요?
네.
네. 자, 그러면 X축을 그릴 거야. 괜찮아? 괜찮니?
근데 그는 2랑 3.
아, 2랑, 아니, 그러니까.
네.
네. 이거 인수분해만 한 거야. 자, 근이 2랑 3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얘 아래로 볼록이야, 위로 볼록이야? 빨간색. 아래로 볼록. 자, 이렇게 X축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. 그죠?
네.
그리고 이것만 읽어봐. 두 근 중에 한 근만 이거 사이에 있다 그랬지. 맞죠? 2와 3 사이에 있다 그랬지. 맞지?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서로 같은 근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야, 없다는 얘기야? 없죠? 네. 한 근만 이 사이에 있고 다른 한 근은 바깥에 있다는 얘기잖아요. 맞죠? 맞지? 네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일단 판별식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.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져야 되니까. 맞습니까? 네. 어쨌든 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상황을 네가 다 그려줘. 자, 이렇게 돼. 자, 그럼 알파, 베타라고 할 거야. 두 근을. 오케이? 자, 알파만 2와 3 사이에 있는 그림이 되겠죠. 맞죠? 자, 이 그림도 되고 또는 요 그림도 됩니다. 두 근 중에 큰 근 있지. 맞지?
네.
큰 근이 2와 3 사이에 있게 되는 거. 괜찮아요? 괜찮아요? 네, 요렇게 두 가지 모두 상황이 다 됩니다. 괜찮습니까? 자, 그러면 이럴 때 또는 이럴 때겠지. 둘 다 되는 거니까. 맞지? 자, 그럼 이럴 때에 부등식 5개, 이럴 때에 부등식 5개 해서 공통 범위를 5개씩 공통 범위 구한 다음에 둘 다 되는 거라서 또는으로 연결하시면 돼요. 아, 별거 아니야. 자, 그럼 위에 거 하나부터 해보자. 자, 일단 판별식은 어떻게 돼야 돼요? 네, 얘 판별식 0보다 커야겠네. 맞지? 자, 판별식은 a제곱 마이너스 4ac 맞습니까? 이게 0보다 크다. 자, 요걸로 하나 풀어야 되고. 괜찮아? 맞나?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자, 근데 뭐 이거 필요 없을 수도 있어. 나중에 보면. 잘 봐요. A제곱 플러스 4 8 32 맞아요? 자, a제곱은 마이너스 32보다 크다. 이거 당연한 소리 아니야? A는 실수인데 제곱이 맞죠? 그래서 얘는 그냥 모든 실수 나오는 거예요. 판별식 쓰니까. 이해됐습니까? 괜찮아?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합.
두 근의 합, 얘들아. 2와 3 사이에 있어요. 요렇게 이 상황만 보는 거야. 지금 1번 그림 상황만 보는 거야. 그럼 둘 다 무조건 양수 아니겠어요? 맞지? 그럼 어떻게 되겠어? 자, 두 근의 합이 0보다 크다. 이렇게. 그럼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 맞습니까? 0보다 크다. 이런 부등식. 이거는 쓸 수 있는 부등식이네. 판별식은 모든 실수 나왔어. 오케이? 네. 두 근의 곱도 뭐가 돼요? 네, 0보다 크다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두 근의 곱은 그냥 마이너스, 이런 걸로 걸러내야 되네. 그림으로. 그림으로 걸러내야 돼. 두 근의 곱이 얼마예요, 지금? 뭐예요? 마이너스 8이지, 맞지? 그러면 요거는 말이 되겠어, 안 되겠어? 아, 걸러내야지. 이해됐어? 네, 이제 걸러냈습니다. 그럼 그림이 이것밖에, 2번 그림밖에 안 되는 거예요, 말이. 이해됐어요? 네, 이제 그러면 이제 이걸로 새로 판별식 가야겠네. 자, 판별식 0보다 크다 하면 이건 모든 실수 되지, 맞지? 네, 그 다음에 얘는 두 근의 합. 자, 얘들아, 알파가 음수인지 니네가 알아, 몰라? 양수인지 모르지? 그럼 두 근의 합 쓸 수 있습니까? 못 씁니까? 곱도 쓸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죠? 네, 못 써요. 자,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 못 씁니다. 축방도 못 써요. 축방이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모르잖아, 니네가. 2보다 크다 뭐 이런 거 못 사잖아요. 맞죠? 네. 자, 그럼 뭡니까? 함수값으로 푸는 거지, 이제. F2는 어떻게 됩니까? 함수값 두 개로 푸는 거지. 0보다 작다. F3은 어떻게 돼요? 네. 자, 이건 모든 실수고, 그럼 이거 두 개로 공통범위 구하면 끝나겠네요. 됐습니까? 네.